고양이 섬으로 유명한 아오시마 섬에 가는 방법 자세히 소개해 드릴게요. 마쓰야마 역에서 시모나다역을 들려서 이요나가하마 역으로 가려고 하는데요. 일본어를 전혀 못해도 괜찮아요. 인포에 영어로 문의하면 이렇게 친절하게 프린트를 해줍니다. 왕복 기차표 세 장을 한꺼번에 끊었습니다. 와, 꼭 단편 영화의 한 장면 같아요. 지금 보시는 시모나다역은 영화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에서 철로가 물에 잠긴 기차역의 배경으로도 유명한데요. 이 시모나다역을 들려서 가는 편이 기다리는 시간 없이 기차 시간이 딱딱 맞아서요. 둘러보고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정원이 스물다섯 명밖에 되지 않는 작은 배입니다. 혹시 배표를 구하지 못할까봐 평일에 갔어요. 따로 매표소는 없고요. 바로 배에 타면 됩니다. 입구부터 고양이들이 반갑게 맞아줍니다. 와, 관광객들이 벌써 자리를 잡고 고양이 밥을 주고 있네요. 고양이 섬의 필수품, 고양이 사료는 꼭 챙기세요.
이렇게 고양이들과 함께 있다 보니 어느새 한 시간이 훌쩍 지났습니다. 얘들아 안녕. 안녕 안녕. 고양이섬 여행 시 팁! 지금 보시는 파란 선을 따라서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아침 배를 타고 갈 경우에는 배시간 때문에 섬에 여덟 시간을 머물러야 하는데요. 그래서 오후 두 시 삼십 분 배로 가서 오후 네 시 십오 분 배로 돌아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현재 중성화를 통한 개체수 조정으로 예전만큼 고양이 숫자가 많지는 않은데요. 고립된 환경에 많은 개체수가 살다 보니 눈병과 피부병에 시달리는 고양이들이 많다고 해요. 혹시 방송을 통해 이곳을 접하고 고양이 천국을 경험하러 오신 분께는 기대했던 만큼은 아닐 수 있어 이 점은 고려해 주세요.